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0년 KBO 6월 9일 경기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T와 기아의 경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선발 투수는 소형준 선수와 양현종 선수로 발표가 났는데요. 소형준 선수는 시즌 4승 1패를 기록하면서 평균 자책점 5.34를 기록하고 있으면서 원정보다는 홈에서 3승 1패로 승수는 많지만 평균 자책점은 5.70으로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현종 선수는 전체 성적이 4승 2패로 평균 자책점 4.21을 기록하고 있으며 홈과 원정에서도 비슷한 수준의 피칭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포인트를 좀 살펴보시면 저번 주 KT는 1승 5패로 안 좋은 주를 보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 첫 경기를 통해서 반등의 시작을 쓸 수 있을지 두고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기아는 스스로 무너지면서 세 경기 모두 역전으로 내준 기아의 모습이었습니다. 내일은 양현종 선수를 앞세워서 조금 더 짜임새 있는 경기를 통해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지 두고 봐야겠죠. 그리고 홈에서는 원정과는 다른 타격감을 보여주는 KT, 주말 시리즈와는 다른 모습의 타격감을 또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가 조금 두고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기아는 원정에서 너무 터지지 않는 타격감, 즉 이제 타율로 보신다면 평균 한 0.240, 그죠? 2할 4푼 정도의 기록을 보여주고 있는 기아인데요. 내일은 그것보다 좀 더 효율적인 타격을 통해서 양현종의 뒤를 받쳐줄 수 있을 것인가를 두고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번 경기 최고의 호투를 보여주는 소형준 선수죠. 이번 시즌 5이닝 5실점이 있는 기아전 내일도 호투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가 포인트가 될 것 같죠. 그리고 기아는 가장 핵심적입니다. 트레이드를 통해 얻은 류지혁 선수가 있습니다. 과연 선발로 나서서 불안한 3루를 보강하고 타격에서도 현재 3할 9푼대를 보여주고 있는 류지혁 선수이기에 타격에서도 보강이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라 보입니다. 그래서 내일 선발 출전을 하는가가 조금 중요하게 여겨질 것 같습니다. 좀 정리를 하자면 두 팀 다 모두 주말 시리즈를 스윕해 당하고 와서 시작되는 주중의 첫 경기입니다. 이번 시즌 한번 상대한 적이 있는 두 투수들 간의 대결이기에 두 투수 모두 실망스러운 결과였는데 소형준은 투구가 별로였던 반면 양현종은 수비의 실책으로 인해 많은 실점을 하였다라고 보여지죠. 소형준의 직전 두산 경기 최고의 투구를 선보인 만큼 이번 경기 소형준의 투구에 기대를 걸어보고 양현종 역시 수비 실책이 없다면 퀄리티 스타트 이상의 효과를 보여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홈에서의 KT의 타격감이 무섭지만 주전들의 잦은 이탈과 빈번한 타순 변경으로 타격 응집력이 떨어진 모습이고, 기아는 원정에서의 약한 타격감과 두 팀 간의 맞대결에서의 저득점 경기가 많이 나왔다는 점에서 이 경기의 승패보단 저득점의 경기가 예상이 되는 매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롯데와 한화의 경기입니다. 선발 투수는 외국인 용병 샘슨과 서폴드 선수의 매치업으로 확정이 났는데요. 샘슨 선수는 시즌 0승 2패로 방어율 9.39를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표본이 작아서 워낙 방어율이 높게 나오는 것 같고요. 서폴드 선수는 시즌 2승 3패로 3.07의 방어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에서 2승 0패로 2.41의 방어율로 홈에서보다 더 좋은 성적을 가져갔던 서폴드 선수입니다. 키포인트를 좀 살펴보시면 오랜만에 스윕 경기를 한 롯데죠. 이번 주도 상승세를 좀 이어갈까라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한화는 지금 14연패로서 에이스 서폴드 선수를 내세워서 연패를 끊고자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감독이 자진 사퇴를 하고 그 이전에는 코치진들이 이미 경질을 받아서 교체가 되었었죠. 그러한 뒤숭숭한 분위기에 내일 반전을 쓸 수 있을 것인가 조금 주요하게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샘슨은 내일 홈에서의 경기 첫 경기, 홈에서의 경기에서 첫 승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시즌 한번 서폴드에게 7이닝 2실점으로 한번 묶인 적이 있는 서폴드입니다. 내일 좀 좋은 모습 가져갈 수 있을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거 베테랑이 2군행으로 신예들이 한화는 라인업을 쓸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내일 반전을 쓸 수 있을지 조금 물음표가 달리는 부분이죠. 그리고 총 정리를 좀 하자면 지난 경기 샘슨은 심판의 스트라이크 존에 적응을 못하고 부상에 대한 여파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발가락이 조금 출혈이 있었고 불편한 모습 분명히 보여줬는데요. 결국엔 승부를 보다 4.1이닝 동안 6실점의 패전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홈이고 직전 경기 기아 타선의 무게감과 한화 타선의 무게감의 차이가 있는 만큼 내일은 올 시즌 처음으로 퀄리티 스타트 이상의 투구가 기대되는 점이 있습니다. 내일 한화 선발 서폴드는 통산 롯데전 성적이 5번 등판에 3승 1패, 평균 자책점 2.06의 철벽 수준의 성적을 보여주고 있죠. 직전 경기 키움에게 7이닝 6실점을 하였지만 수비에 안 보이는 실책이 많았던 경기였습니다. 롯데에게 항상 잘 던졌던 서폴드인 만큼 내일도 기대 이상의 투구를 보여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내일 두 선발의 호투가 기대되는 경기이고 불펜도 두 팀 다 어느 정도 안정적이고 득점 생산력은 약한 두 팀이기 때문에 저득점의 경기가 아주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경기 중간에 실책이 나와서 어느 한 투수가 무너져 버리는 일만 아니면 저득점은 승패보다 아주 메리트가 있어 보인다라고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 경기죠. 네, NC 대 두산의 경기입니다. 선발 투수는 NC는 최성영, 두산은 조재영이라는 신예 투수를 내세워서 경기를 가져가고자 합니다. 일단 이용찬 선수가 토미존 surgery를 받게 된다는 확정적인 기사가 뜨면서 대체제로 올라온 조재영 선수인데요. 올 시즌 첫 출전을 하면서 원정 경기에서 첫 피칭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 포인트를 좀 살펴보시면 최성영 선수는 승패 없이 방어율 5.14를 기록하고 있으며 화요일 경기 성적 4승 1패, 홈 경기에 11승 3패 NC인 내일 경기를 가져가는데 홈이죠. NC의 홈이기 때문에 과연 또 그 홈에서의 타격의 힘을 받아서 최성영이 경기를 리드하는 흐름으로 좀 가져갈 수 있을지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용찬의 시즌 아웃으로 선발 출전하게 된 신예 조재영은 구속은 140 초반에 빠른 공을 던지며 슬라이더와 커브를 던지는 투수입니다. 커브는 간혹 빠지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슬라이더는 그나마 본인이 원하는 대로 완성도 있는 슬라이더를 던진다라고 지금 scouting report에는 나와 있는 조재영 선수죠. 그 부분에 있어서 NC가 어떻게 잘 공략할 수 있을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김영규가 말소되고 선발의 기회를 부여받은 최성영이 내일 믿음에 보답할까는 역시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내용이죠. 그리고 기아의 자멸로 주말 시리즈 스윕승을 한 두산인데 빈틈이 없는 NC 상대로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지 않은 타선, 내일도 신예에게 프로의 참교육을 좀 보여줄 것인가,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죠. NC의 타격은 워낙 뜨겁기 때문에 140 초반의 구위를 가진 신인 투수가 감당하기에는 아주 큰 무대이지 않나라고 좀 느껴집니다. 그리고 주말 동안 답답했던 두산의 타선이었죠. 김재환 선수는 화가 난 나머지 방망이를 부러뜨리는 모습도 보였는데요. 이번 주는 좀 폭발할 수 있을 것인가. 조금 지표를 더하자면 두산은 홈에서보다 원정에서 타격이 훨씬 좋으며 홈에서는 2할 4푼대의 타격을 보여주고 원정에서는 3할 6푼대의 고타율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총정리를 하자면 1, 2위 간의 맞대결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로선 팀의 전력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다고 보여지죠. 내일 경기는 선발 싸움에선 조재영이 신예이고 시즌 첫 출전이지만 최성용도 두산 상대로 좋은 투구를 보일 것이라고 예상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두 선발 모두 상대팀의 화력에 제대로 된 투구를 못하고 볼넷과 안타를 내어주며 빠르게 강판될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 두 팀 다 불펜은 믿음직스럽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엔씨 타격감이야말로 말할 것이 없죠. 그리고 원정에서는 많이 올라가는 타격감의 두산인 만큼 아마 타격전으로 흘러 좀 다득점이 날 가능성이 많다고 보여집니다. 1, 2위 간의 대결인 만큼 승패 예측은 쉽지가 않고 이번 시리즈 내내 아마 타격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은 시리즈인 만큼 이 경기는 다득점으로 선택을 하는 게 조금 더 현명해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이제 삼성과 키움의 경기입니다. 선발 투수는 원태인과 조영건인데요. 원태인은 시즌 3승 1패로 방어율 2.45로 아주 준수한 피칭을 하고 있으며 홈에서는 1승 1패, 방어율 2.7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영건 선수는 시즌 1승 0패로 방어율 3.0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제 원정에서 3.60으로 선발로 첫 선을 보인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오승환이 아주 중요한 삼성이죠. 오승환이 내일 첫 출전의 기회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가 조금 삼성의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키움 같은 경우에는 직전 한화전이었죠. 한화전에서 5이닝 2실점을 한 조영건이다. 내일도 호투가 가능할 것인가. 조금 불안한 부분은 직구의 의존도가 너무 높다. 조영건은 70%가 넘는 직구 투구율이 삼성 타자들이 노림수를 가지기에는 충분한 여건이 된다는 부분에서 조금 불안한 부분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3경기 22이닝 3실점의 원태인이 내일도 호투를 해줄 수 있을 것인가가 포인트가 되겠죠. 현재 최채흥 선수는 시즌 초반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두 경기 연속으로 무너지면서 결국 무너진 경기에서 부상까지 달고 내려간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에이스 격을 보여주던 투수 한 명이 무너지는 모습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원태인도 그 유종의 미를 최대한 미룰 수 있을 것인가, 그걸 조금 두고 봐야겠죠. 그러니 내일도 호투를 일단은 기대는 해야 되지만 항상 언제 무너질지 모른다는 부분에서 조금 불안감은 가져야 된다. 또한 그 상대가 키움이란 점에서 더 위기이다라고 좀 보여지죠. 타격감이 워낙 좋은 키움이기 때문에 내일 분명히 원태인 선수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시즌 한 차례 삼성에게 losing 시리즈를 기록한 키움, 내일 이제 치러지는 다시 시작하는 시리즈에서는 winning 시리즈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 좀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구자욱이 복귀됩니다. 근데 구자욱이 복귀를 하기 때문에 답답한 삼성의 타선에 조금 득점력을 올려주지 않을까. 그리고 빠른 발을 이용한 기동력을 활용한 야구를 또 보여줄 수도 있을 거라는 삼성이고요. 화요일 평균 득점 1위인 키움, 내일 에이스 원태인 상대로는 어떤 모습을 또 보여줄 것인가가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총정리를 하자면 구자욱의 복귀로 타선의 짜임새는 이전보다 좋아질 것으로 기대되는 삼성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삼성 선발에선 승리 카드가 뷰캐넌, 원태인 두 명밖에 없는 관계로 삼성으로서는 위닝 시리즈를 위해선 이번 첫 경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미 뷰캐넌 선수가 등판을 했었기 때문에 마지막 시리즈 3차전에서 뷰캐넌이 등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첫 경기는 잡고 가야 된다. 그리고 원태인이 5에서 6이닝만 버텨준다면 리그 불펜 2위 평균 자책점 4.5, 좋은 불펜들이 경기를 마무리 지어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끝판왕 오승환의 시즌 첫 출격도 기대가 됩니다. 키움의 입장은 조영건을 브리검 대신 다시 한 번 더 선발로 출전시켰는데 삼성이 홈에서만큼은 득점 생산력이 일어나는 만큼 저번 한화전처럼 호투를 기대가 할 수는 조금 하긴 좀 힘들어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성의 입장에서 내일 패배는 시리즈 sweep으로 다가올 수 있는 만큼 내일 많은 힘을 쏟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움의 화요일 득점력이 무섭지만 선발 싸움의 우위가 삼성에 있는 만큼 이 경기는 삼성의 승리가 조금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마지막 경기죠. LG 대 SK의 경기입니다. LG 대 SK의 경기인데 조금 잘리는 것 같네요. 일단 LG는 켈리 선수를, 이건욱 선수는 SK의 선발로 등판을 합니다. 전체 성적을 좀 보시면 켈리는 2승 1패로 평균 자책점 6.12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건욱 선수는 1승 1패 4.63의 방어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좀 보시면 지난주 두 번의 losing 시리즈의 LG 반등이 좀 분명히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도 마지막 경기, 키움과의 마지막 경기는 깔끔하게 키움의 불펜진을 공략을 하면서 잘 승리로 가져갔던 LG였고요. 그리고 SK는 원정 성적 3승 11패 보여주고 있는 SK입니다. 이 원정 울렁증 내일 극복 가능할 것인가 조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불안한 켈리의 투구죠. 지난 시즌 승 없이 3패를 기록한 평균 자책점 4, SK전에 약한 모습을 보여준 켈리입니다. 과연 이 성적이 유효한 지표로 보여줄지 좀 판단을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선발 투수가 큰 SK입니다. 직전 경기 NC전에 3이닝 5실점을 기록한 이건욱이 내일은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 일요일날 터진 타격감을 보여준 LG였죠. 화요일에도 이어질 것인가, 그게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대입을 하기 애매한 지표이기도 하지만 LG는 삼성에게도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었죠. 무기력한 두 날의 모습 이후에 타격을 터뜨려서 또 시리즈 스윕은 면했고, 키움을 상대로도 무기력한 타격 이후에 또 타격이 터지면서 마지막 경기를 또 가져갔던 LG였습니다. 그런 패턴 또 확인 잘 하시고, 켈리에게 좋은 기억이 있는 SK가 내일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두고 봐야 된다라고 마지막 포인트를 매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정리를 하자면 이번 시즌 퐁당퐁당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LG의 선발 투수 켈리입니다. 내일은 호투할 차례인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SK전 등판 모두 패배이지만 평균 자책점이 4점인 만큼 투구는 모두 괜찮았다라는 뜻입니다. SK의 원정 타격감을 생각하면 켈리 호투가 어느 정도 선에서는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좌타 라인이 좋은 LG인 만큼 내일 우투인 이건욱 상대로 어느 정도 타격에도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SK의 선발 투수 이건욱에게 기대해볼 점은 잠실 원정에서 두산 상대 시즌 첫 승을 기록했던 좋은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이 경기 아마 선발 싸움이 박빙으로 가더라도 불펜에서만큼은 LG가 더 안정적인 부분과 LG의 화요일 성적과 타격감으로 봤을 때 LG의 승리가 좋아 보이는 부분이며, 배당이 낮은 만큼 메리트가 크게 없지만 부주력으로 좀 LG의 핸디캡 승리를 가져가는 것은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 좀 내용을 좀 알차게 채워봤습니다. 이렇게 6월 9일 프리뷰 영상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